바야흐로 연말입니다. 2018년도 이제 고작 며칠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연말을 맞이하여 한 해의 마무리로 다양한 시상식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게임에도 여러 시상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권위 있는 시상식으로 주로 5대 시상식을 뽑습니다. 여기서 5대 시상식은 각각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The Game 어워드, 바프타 어워드, 다이스 어워드, 게임 개발자 회의를 의미합니다. 얼마 전인 2018년 12월 7일 The Game 어워드가 성대한 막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11월 16일에 있었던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에 이어 이번 18-19 시즌 시상식 중 올해 개막한 시상식은 모두 끝난 상황인데요. 오늘은 tga 2018을 전반적으로 리뷰해보고 나아가 게임 평론에 꽂힌 올해의 게임 집계 현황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TGA는 북미 최대 규모의 게임 시상식입니다. 비디오 게임 저널리스트이자 쇼호스트와 프로듀서로 활동하는 제프 킬리가 2014년부터 이끌고 있는데 매년 주요 IT나 게임계의 후원을 받으며 특히 대중성이나 상업성으로 두각을 보이고 있어 연말이라는 적절한 시의성과 함께 신작 게임들이 대거 공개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tga 2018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미국 LA의 마이크로소프트 시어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TGA에서 가장 두드러진 경향은 단연 갓 오브 워와 레드데드리뎀션2의 경쟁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작품은 실제로 이번 시상식에서 동일하게 8개의 부분에 공동 노미네이트 되었는데 이는 사실상 노미네이트 될 수 있는 모든 부분에 지명되었다는 말과 같습니다. 나아가 이 두 작품은 8개의 부분 중 단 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사이좋게 나눠 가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레데리는 Best Narrative, Best Performance, Best Score Music, Best Audio Design의 네 부분을 수상하였고 갓오워는 Best Action Adventure Game, Best Game Direction, 올해의 게임을 차지하였습니다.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레데리는 좋은 이야기, 연기, 음악과 음향으로 심혈을 기울여 창조한 락스타만의 서부 오픈월드와 그 세계를 살아가는 인물 군상의 삶에 대한 종합적인 예술적 완성도를 인정받았고 갓오브워의 경우는 디렉터 코리 발록의 역량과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정점에 선 우수한 게임성에 TGA가 손을 들어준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 두 작품이 8개 부분에 걸쳐 노미네이트된 상황에서 무려 7부분이나 수상을 했다는 게 놀랍다기보다는 오히려 이들의 완전 과점을 막은 리턴 오브 디 오브라딘이 고춧가루를 제대로 뿌렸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페이퍼 플리즈의 루카스 포프가 개발한 리턴 오브 디 오브라딘은 특유의 개성있는 흑백 단색 렌더링으로 Best Art Direction을 수상하면서 갓 오브 워와 레데리의 틈바구니에서 수상의 영예를 가져간 유일한 작품이 되었습니다.
스파이더맨과 어쌔신크리드 오디세이는 준수한 평가와 흥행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공고한 양강 체제를 비집고 들어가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TGA에서는 두 작품과 노미네이트도 겹치는 통에 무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몬스터헌터가 베스트 RPG를 받은 것은 다소 예상 밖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산 RPG의 강세는 작년에 이어서 여전하지만 정작 수상작인 몬스터헌터는 정통 JRPG와는 거리가 있다는 특징도 들 수 있겠네요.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2는 서구권 RPG 중에서 유일하게 노미네이트 되면서 간신히 체면치레는 했으나 수상에는 실패하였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은 무난하게 베스트 스포츠 레이싱 부분을 수상하였는데 스포츠 게임 입장에서는 하필이면 레이싱과 한 카테고리로 엮이는 통에 포르자 호라이즌이라는 강자를 만나 약간 억울할 수도 있는 대진이었습니다. 인디게임 쪽에서는 셀레스테가 Best Indie Game, Games for Impact 부분에서 2관왕에 올랐습니다. 산행을 통한 자아의 성장과 힐링을 다룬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잔잔한 연출과 적절한 레벨 디자인, 사운드 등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온라인 부분에서는 포트나이트의 약진이 눈에 띕니다. 작년이 배틀그라운드의 해였다면 올해는 포트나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TGA에서는 Best Multiplayer Game과 Best Ongoing Game을 수상하면서 자신의 진가를 증명했습니다. 심지어 저번 골든 조이스틱에서는 양강을 제치고 올해의 게임에 등극하는 쾌거도 이루어내었죠. 제가 앞에서 이번 TGA의 경향이라고 하였지만 비단 TGA뿐만 아니라 올해 게임 평론계의 가장 치열한 쟁점은 과연 갓오브워와 레데리2 두 작품 중 어느 쪽이 최다 고티를 수상하느냐일 것입니다. 아직 집계 초기에 지나지 않은 시점이고 앞으로도 주요 시상식이 해를 넘겨 3개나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현 시점까지의 올해의 게임 수상 현황을 종합해보자면 갓오브워 9표, 레데리2 9표, 포트나이트 2표, 플로렌스 1표, 몬스터헌터 1표, 리턴오브디오브라딘 1표로 극초반에 갓오브워가 다소 앞서 나가다가 레데리가 어느새 동률로까지 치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용호상박의 구도인데요. 특히나 단순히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만큼 서로가 각자의 분야에서 압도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완성도야 둘 다 역대급인 것은 보장되었고 그 어느 때보다도 리뷰어의 성향이나 취향에 의거하여 뚜렷하게 갈리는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2018년 올해의 게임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을 꼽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오늘의 게임쇼 tga 2018이었습니다.